아, 나 이 얘기 좀 하고 싶었어. 수다하는 날 이야기했었는데 갓피아, 갓보드피아, 갓보드피아. 제가 왜 갓보드피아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제가 왜 갓보드피아라고 얘기하는지. 진짜 나는 갓보드피아라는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입니다. <laughs> 이것 때문입니다. 보드게임 페스타 유료화. 보드게임 페스타의 유료 입장 전환 공지에 상세한 설명이 없었기 때문에 어째서 유료가 되었는지 저희가 알고 있는 사항을 간단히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걸 왜 보드피아가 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 일단 보드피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를 왜 보드피아가 하고 있는 겁니까 도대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드게임 페스타는 정부 지원을 받는 보드게임 콘과 달리 보드게임 산업협회 주관으로 여러 참가업체들의 참가비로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그러나 어쩌고저쩌고 해서 축소되고 있다. 어쩌고저쩌고 하기 때문에 대관 문제가 있고 원하는 일정 예약 문제가 없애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업체들의 부담을 줄여서 참여하거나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런 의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는 선에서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간단히라도. 그래서 큰 변화 기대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에는 어쨌든 이거를 하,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늘린 거기 때문에 지금 뭐 기존의 페스타에 대해서 갑자기 좋아지거나 이러지는 못할 것 같다. 그렇지만 소중한 입장 비용이 잘 사용돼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업체가 업체가 이 이야기를 한다. 아, 나는 진짜 이 공지를 보고 저 그 생각했어요. 피아가 대단한 건가? 보드게임 협회가, 아, 협회 슬래시 다른 회사들과의 어떤 그, 어떤 그, 다른 회사들이? 그러니까 이 다른 회사 플러스 협회, 아니, 그러니까 협회는 노네. 협회는 잘못한 거고, 협회는 일단 잘못한 건 확실해. 다른 회사들이 정상, 피아가 가피아. 이거, 이게 맞겠죠? 이게 맞겠죠? 아, 왜냐면은 이렇게 그 업체 입장에서 협회에서 결정한 거를 자기들이 목소리 내서 나라는 거 쉽지 않아. 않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어, 뭐, 약간 애매하지. 그걸 왜 우리가 해야 되며. 약간 그거 애매까리 할 수 있어. 그리고 뭐 함부로 얘기하기도 그렇고 잘못 전달될 수 있으니까 되게 애매까리 할 수 있단 말이죠. 되게 난처할 수 있어. 그렇지만 이거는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냐라는 생각에 하셨지 않았을까요? 모르겠네요. 나는 모르겠어. 나는 왜 이거를 보드피아한테서 들어야 되는지 난 알 수가 없어. 협회는 뭐 하는 <laughs> 곳인가요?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문제가 있었어. 문제가 있었어. 그러면 떡밥을 풀어. 떡밥을 풀어요. 약간 왜 수원 갔다, 뭐 어디야, 그 일산 갔다, 이런 거. 그리고 막 날짜 자꾸 바뀐다. 이게 약간 조짐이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업계 분들 사이에서는 업계 분들이랑 친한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왔어. 안 나오지 않았어. 나도 들은 적 있어. 그렇지만 이거를 업계인들이 어떤 엠바고 느낌으로 뒤에서 수근수근수근 하면서 뭐 여론조성 할 것도 아니고 그럴 게 아닌 이상 이렇게 그 대관이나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힘들어지고 가격이 올라가고 막 그 부스비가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은 떡밥을 풀어서 이거를 정당화 명분을 챙겨야지. 자, 일단 못했어. 사전, 사전 작업은 못했다. 쳐요. 거기서 나온 게 이번부터는 돈 받음. 응응. <laughs> 이게 맞냐고. 이게 맞냐고. 이게 맞냐고. 이번부터는 돈 받음. 돈 받음요. 돈 받, 돈 받음요. 응응. <laughs> 이게 맞냐고. 그 어떤 설명도 없이. 아, 이게 오천 원이니까. 아니, 오천 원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 뭐, 그, 일반인들 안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일반인들은 오히려 돈 내고 들어가는 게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이게 원래 무료였던 걸 모르면 뭐 오천 원 어, 들어갈 만하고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엄청나게 막 이것 때문에 갑자기 막 페스타가 절반으로 환산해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는 얼마나 마케팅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지 사실은 얼마나 홍보를 하고 지하철 광고를 하고 막 이런 것들이 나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막 갑자기 막 오던 일반인들이 막 삼분의 일로 오고 나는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오천 원이란 가격은 그런 가격은 아니에요. 근데 이, 이 과정이 너무 개떡 같다는 거지. 왜 이, 이, 왜, 왜 우리 가피아가 <laughs> 세티 공지에 이걸 이런 걸 써야 되냐고. 아, 난, 난 이해가 잘 안 가. 왜, 왜, 왜 이렇게 했는지. 어, 어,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진짜 딴 건 몰라도 뭐 보드피아가 왜 이거를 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우리는 알 수 없고 뭐 세티, 세티 이런 거를 요번에 좀 본격적으로 팔 거니까 세티 사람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걸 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그냥 굉장히 이타적인 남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만 했다고 생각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마음도 없지 않았겠지만 또 자신의 이익도 항상 챙겨야 되니까 마케팅 이미지도 그런 거고 그냥 항상 어떤 우리 회사를 위해서라는 마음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그러니까 어, 왜 했는지는 사실은 백 퍼센트 난 알 수가 없지. 근데 어쨌든 나는 보드게이머 입장에서 보-, 페스타를 가는 사람도 아니지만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 얘기를 이제 해주네. 이 얘기를 이제 해주네. 아름아름 들었던 얘기거든요. 아름아름 들었던 얘기지만 그거를 내가 공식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잖아. 내가 이거를 무슨 자격으로 내가 그걸 얘기를 해. 내가 지-, 가서 직접 들은 게 아닌데. 그러니까 나는 이런 얘기를 왜 안 해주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렇다고 제가 갑자기 대변인 납서가지고 막 업계 대변을 갑자기 유튜브 방송에서 내가 해줘봐. <laughs> 그것도 이상하잖아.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laughs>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진짜 속이 뻥이었어요 진짜. 아, 에이스 뭡니까? 아 그래서 가피하였다. 그렇습니다. 하이님 안녕하세요. 기훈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저는 뭐랄까 뭐 이거를 공지를 안 전달한 업체들이 이상한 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고, 왜냐면은 협회에서 결정한 거니까. 협회에서 결정한 수순이면은 협회에서 그게 어떻게든 나왔어야지.